예수님, 예, 오늘 위로의 성모님과 함께 이 밤을 이렇게 기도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성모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당신 아드님과 함께 이 위로가 없는 세상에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도록 청해 봅니다. 우리 성모님께 한번 고함 질러 볼까요? 어머니하고 제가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함께 큰 소리로 평소에 우리 모두의 교회의 어머니신 성모님께 정말 그런 그 위로를 이렇게 청하면서 젖먹은 힘까지 다해서 한번 고함 질러 보세요. 하나, 둘, 셋. 예. 京都の皆さんびっくりしたでしょ。今お母さんと呼んだんです。聖母マリア様。 제가 아는 어떤 남자 교우가 있습니다. 이 남자의 부인은 신자가 아니고 남편은 신자였습니다. 이 부인은 식당을 운영하는 아주 요망진 아주망이었고, 제가 보기에는 그 남편도 이 부인 앞에서는 꼼짝 못하는 그런 아주 그런 여장부였습니다. 이 부부가 집에서 개를 두 마리 키웠습니다. 하나는 애완용으로 아주 조그만 놈이고 하나는 덩치가 큰 놈이었습니다. 근데 작은 애완견 그 조그만 놈이 어떻게 해서 새끼를 가졌습니다. 새끼를 낳았는데 몇 마리를 낳았는데 며칠 안 돼서 그 애미 강아지가 바깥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애미가 그만 죽어버렸습니다. 그 남편은 그 정말 아주 그 사랑하던 그 애완견 강아지가 그 갑자기 죽어버리고 그 오물오물 그냥 이제 젖을 빠는 그 젖먹이 그 강아지들만 남았으니까 너무 불쌍해서 크게 이렇게 상심을 했어요. 이 남자가 마음이 아주 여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편은 그 죽은 애미 강아지를 위해서 또 그리고 남겨진 새끼 강아지들을 위해서 한참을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몇 분이 웃으셨지만 이 사람의 아내는 강아지 한 마리 죽었다고 해서 뭐 저렇게 기도까지 하나 하고 좀 우습게, 그 기도하는 남편이 우습게 보였습니다. 근데 남편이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나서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희한한 일이 생겼습니다. 작은 그 애완견이 살던 그 조그만 집에 큰 개가 들어가서 새끼 강아지들에게 젖을 먹이고 있었습니다. 근데 큰 개는 완전히 종류가 다른 개이고 또 시집도 안 간 처녀였는데 말입니다. 처녀가 젖을 먹이고 있으니까 너무 신기해서 이 부부가 가서 그 처녀 개 그 젖을 짜보았더니 젖이 나오더랍니다. 부인이 너무 깜짝 놀라서 자기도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고. 그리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게 실화입니다. 실화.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은 기도할 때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우리의 기도하는 그 기도 내용의 그 범위는 우리 자신의 관심의 범위입니다. 내가 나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나는 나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내 기도가 내 직계 가족에게만 머문다면 내 관심은 우리 가정 바깥으로 뻗어나가지 못하는 여전히 개인적인 차원에 머물러 있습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그 정도의 관심은 가지고 삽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혈연으로 연결된 가족의 범위에만 머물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기에는 대단히 부족합니다. 예수님이 복음 선포를 시작하시면서 나자렛 마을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오늘 우리가 첫째 독서에서 들은 이사야 예언서 61장을 펴서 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절을 읽으신 다음에 당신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당신이 이제부터 무슨 일을 하려고 하는지 그 구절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싶었고 오늘 이 자리에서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 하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이사야 예언서의 구절에서 하느님께서 당신을 가난한 이들, 마음이 부서진 이들, 잡혀간 이들, 갇힌 이들, 슬퍼하는 이들에게 보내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들을 위로하고 기쁘게 해주는 것이 당신의 사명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과연 그 약속대로 예수님은 공생활 내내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셨습니다. 불치병으로 고통받고 세상의 차별과 억압에 깨어지고 억눌리고 버림받는 이들에게 다가가시고 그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시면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일을 계속하셨습니다. 요즘 여러분은 기뻐서 웃을 일이 많으십니까? 저는 사실 솔직히 요즘 웃을 일을 별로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20일 미국의 그 갤럽이라는 그 여론조사 회사에서 세계 143개국 국민들의 그 긍정 경험 지수, 행복 지수를 비교하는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설문 내용이 이렇습니다. 아래의 질문에 예라고 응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첫째, 어제 편히 쉬었는가? 둘째, 어제 하루 존중을 받았는가?
셋째, 어제 많이 미소 짓고 많이 웃었는가? 넷째, 어제 재미난 일을 하거나 배웠는가? 다섯째, 어제 즐거운 일이 많았는가? 이 다섯 가지 질문에 예라는 응답을 많이 한 순서로 등수를 매겼더니 한국인의 행복지수는 143개국 국민들 중에 118위였습니다. 지난해에는 그나마 94위였는데 1년 사이에 24위가 더 떨어졌습니다. 최하위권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자살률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정부 지도자들은 입만 열면 경제를 외칩니다. 경제를 살리겠다. 금년 초 우리 지도자들은 우리나라가 경제 규모 세계 10위권에 이제 육박하고 있고 국민소득 3만 불 시대에 도달했고 곧 4만 불 시대를 바라보고 있다고 장밋빛 전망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 국민이 느끼는 현실은 우울증에 걸릴 정도로 불행하게 느끼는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개인 아니면 가족 단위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자꾸 줄을 잇습니다. 노인들이 은퇴 이후에 자식의 보살핌도 받지 못하고 정부의 연금이나 보조금으로도 살아가기가 막막해서 목숨을 포기합니다. 청년들은 학교 졸업 후에 사회생활 첫 출발에 첫 번 취직할 때 대기업에 들어가지 못하면 평생 을의 신분에서 상승할, 을에서 갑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청년들이 모두 그 을의 신분에 남아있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 첫 출발부터 갑이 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지금 청년 실업자가 우리 사상 최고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 적령기의 청년들이 결혼도 포기하고 출산도 포기합니다. 젊은이들이 웃을 일이 없습니다.
대기업 회장이 검찰에서 조사를 받다가 목숨을 버리는 최후의 선택을 하면서 이 나라 최고위층 정치인들 여러 명에게 거액의 뇌물을 건넸음을 고발하였습니다. 사정당국이 조사에 나서기는 했지만 불구속 기소로 가닥이 잡히면서 진실이 온전히 밝혀지리라고 믿는 국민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작년 4월 16일 이후 상당수 우리 국민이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트라우마에 빠졌습니다. 1년이 넘도록 아직도 유가족들은 자식들이 왜 바다 밑바닥에 가라앉아야 했는지 누구도 속 시원히 원인을 밝혀주는 사람도 없고 누구도 책임지는 사람도 없어서 제정신으로 일상생활에 복귀할 수가 없습니다. 과연 진상이 밝혀질 수 있을 것인지 향후 전망도 보이질 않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슬픔과 좌절과 울분으로 가득 찬 나날을 보내고 광화문 광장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정부는 자꾸 유가족들이 상당한 액수의 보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언론을 통해서 두툼한 돈다발만 자꾸 펄럭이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은 마치 가족들이 자식들 죽음을 방패로 돈 타내려는 욕심에 눈이 어두운 사람들처럼 암시를 이렇게 던지고 있으니까 유가족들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하고 가슴을 칠 노릇입니다. 높은 양반들 TV에 나올 때 다들 가슴에 노란 배지는 달았지만 속에 피멍이 든 유가족들 가슴에는 한치도 다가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 가슴도 다 멍이 들어있고 울화가 쌓이고 웃을거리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국내가 이런데 북한에서는 또 잠수함에서 또 탄도미사일 쏘아 올리고 자기네들 그 최고위층 안에서 숙청의 피바람이 불고 있고 그러니까 남쪽은 남쪽대로 이대로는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되니까 그에 상응하는 군비 증강이 있어야 된다고 자꾸 위기의식을 부풀리고 있습니다. 또 일본 방위성 장관까지 나서서 집단 자위권을 들먹이면서 북한이 미사일 공격을 미국을 향해서 할 때에는 자기네들이 선제 타격도 가능하다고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또 미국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한국 정부에 천문학적인 비용이 드는 사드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를 한국이 받아들이도록 압력을 넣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모두 전쟁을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그런 모습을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참 이런 판국에 그래도 나라 안에서 중심을 잡고 전쟁이 아닌 평화적 대안을 만들면서 국민에게 희망을 주어야 할 주체가 야당 정치인들일 텐데, 야당은 야당대로 자기네들 정파, 계파 간 이해관계 때문에 내부 갈등을 되풀이하면서 죽을 쓰고 있으니 우리 국민을 더욱 우울하고 낙담하게 합니다. 우린 도대체 어디서 기쁨을 찾을 수 있을 것인가? 도대체 누구에게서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세상을 바라보면 사방이 침울하고 암담한 먹구름만 잔뜩 끼어 있을 뿐이니 어디서 기쁨과 위로를 찾을 수 있을지 감이 안 잡힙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성모님의 노래가 생각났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서 예수님 수태 고지를 듣고 황당하고 난감해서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 엘리사벳의 인사말을 듣고 불렀던 노래 말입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노나이다.
우리말은 순서가 조금 이렇게 그 앞뒤가 바뀌어 있습니다만은 이 성모님의 노래 첫 구절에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너무 기뻐서 성모님이 펄쩍펄쩍 뛸 정도로 그런 용약하고 싶은 그런 당신의 영혼을 그리는 그런 표현이 이 노래의 맨 처음 첫 구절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마리아의 영혼을 기뻐 용약하게 하였을까? 마리아에게 그런 기쁨이 용솟음친 이유는 자기 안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또 자기 주변에 어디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오로지 하느님 때문이었습니다. 하느님이 교만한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고 비천한 이를 들어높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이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시고 굶주린 이들을 배불리시기 때문입니다. 불의에 가득 찬 세상을 뒤집어 엎고 바로 잡아주실 구원자를 어린 시골 처녀에게 잉태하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마리아가 당면한 당시의 현실은 그렇게 희희낙낙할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우선 남편이 될 요셉의 이해와 관용을 얻는 것부터가 감당하기 어려운 과제였고, 또 태어날 아기에 대한 권력자들의 음모와 박해, 또 그 때문에 에집트로까지의 그 피난살이 등 온갖 난관이 첩첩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마리아가 기쁨의 찬가를 부를 수 있었던 것은 하느님께서 모든 약자들의 버팀목이 되고 보호자가 되어 대신 싸워주시고 반드시 승리하실 것임을 굳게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의 관심은 결코 자기 개인 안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모든 비천한 이들, 모든 굶주린 이들과 연대하면서 그들의 고통과 슬픔과 한을 그 가슴 안에 다 끌어안고 그들과 함께 하느님께 매달리고 하느님께 의탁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머리 위를 뒤덮고 있는 것은 시커먼 먹구름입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거룩한 영의 바람으로 그 먹구름을 멀리 흩날려 버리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가 믿읍시다.
성모님과 함께 우리의 기도와 우리 관심의 나래를 아주 넓게 넓게 세상 끝까지 펼치면서 주님께 도우심을 청하는 노래를 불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세상에서 끊임없이 을의 처지를 벗어나지 못하고 갑에게 억압당하고 차별당하는 비천한 이들, 힘없는 이들, 눈물 짓는 이들과 연대하며 그들의 웃음을 도로 찾아주실 분에게 어서 빨리 도우러 와주십시오 하고 끊임없이 간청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는 분단 70주년이 되는 이 해에 지금 탈북을 하고 이방의 땅에서 아시아 곳곳에서 생존하기 위해서 인간 이하의 치욕적인 삶을 강요당하고 있는 수만 명의 우리 북한 동포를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네팔의 그 지진 피해자들, 또 이라크, 시리아의 난민들, 남수단, 나이지리아의 난민들을 비롯해서 지금 전 세계에서 고향을 등지고 사막에서 바다에서 난민으로 살아가는 3,800만 명을 기억합시다. 최근 외신 보도에 따르면 동남아시아 지금 타이 그 남쪽 말라카 해협 인근에 미얀마에서 탈출한 로힝야족 수천 명, 방글라데시에서 출발한 난민들이 함께 수천 명이 먹을 것도 마실 물도 없이 바다에서 표류 중이고, 외신은 그걸 보고 물에 떠다니는 관과 같다, 그런 표현까지 썼습니다. 우리 기도의 범위를 이렇게 성모님과 함께 넓혀 가시면 좋겠습니다.